매일 아침 하나님과 함께 누리는 하늘의 양식, 오늘만나.
하나님이여, 이방 나라들이 주의 기업의 땅에 들어와서 주의 성전을 더럽히고 예루살렘이 돌무더기가 되게 하였나이다. 그들이 주의 종들의 시체를 공중의 새에게 밥으로, 주의 성도들의 육체를 땅의 짐승에게 주며 그들의 피를 예루살렘 사방에 물같이 흘렸으나 그들을 매장하는 자가 없었나이다. 우리는 우리 이웃에게 비방거리가 되며 우리를 애워싼 자에게 조소와 조롱거리가 되었나이다. 여호와여, 어느 때까지니이까? 영원히 노하시리이까? 주의 질투가 불붙듯 하시리이까? 주를 알지 아니하는 민족들과 주의 이름을 부르지 아니하는 나라들에게 주의 노를 쏟으소서. 그들이 야곱을 삼키고 그의 거처를 황폐하게 함이니이다. 우리 조상들의 죄악을 기억하지 마시고 주의 긍휼로 우리를 속히 영접하소서. 우리가 매우 가련하게 되었나이다. 우리 구원의 하나님이여, 주의 이름의 영광스러운 행사를 위하여 우리를 도우시며 주의 이름을 증거하기 위하여 우리를 건지시며 우리 죄를 사하소서. 이방 나라들이 어찌하여 그들의 하나님이 어디 있느냐 말하나이까? 주의 종들이 피 흘림에 대한 복수를 우리의 목전에서 이방 나라에게 보여주소서. 갇힌 자의 탄식을 주의 앞에 이르게 하시며 죽이기로 정해진 자도 주의 크신 능력을 따라 보존하소서. 주여, 우리 이웃이 주를 비방한 그 비방을 그들의 품에 7배나 갚으소서. 우리는 주의 백성이요 주의 목장의 양이니 우리는 영원히 주께 감사하며 주의 영예를 대대에 전하리이다.
시편의 말씀을 읽다 보면 시인들은 자신의 감정을 하나님 앞에서 꾸밈없이 드러내고 있다는 것에 감탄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한 걸음 더 나아가 그 감정이 신앙 안에서 해석이 되어지고 나아갈 방향을 잡는다는 것입니다. 오늘 시편도 그렇습니다. 이스라엘은 처참한 광경을 목격하며 살아갑니다. 여호와 신앙이 없는 자들이 나라를 쳐들어오며 성전에까지 들어옵니다. 그런데 이것은 국가의 영토에 침범한 적국을 넘어선 감정입니다. 시인은 하나님이 주신 기업으로서의 땅이 짓밟힌다고 생각합니다. 또한 가장 중요한 성전, 이스라엘이 하나님을 만나는 곳으로 하나님의 임재가 있는 곳, 성별한 장소와 기구들이 마구 짓밟히고 있다는, 욕보이고 있다는 것을 느낍니다. 황폐한 이스라엘은 돌무더기처럼 보이기 시작합니다.
주의 종들의 시체는 장사되지 못하고 짐승과 새의 먹이가 되도록 내버려둡니다. 가장 치욕스러운 죽음과 나라의 패망입니다. 이단들이 우리 교회 예배당에 들어와 자기 교주의 사진을 걸어놓는 것과 똑같은 광경일 것입니다. 타종교에서 자신들의 숭상을 들고 와 설치하고 종교 생활을 하는 것과 똑같은, 여기서 유흥을 펼쳐놓는 것과 똑같은 말로 표현하기 힘든 처참한 광경이 시인의 현실에 펼쳐져 있었습니다. 또한 다윗 왕조가 영원할 거라 믿었던 신뢰까지 깨져버렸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승승장구하던 다윗, 그와 함께 영원히 하나님의 나라가 서 있었을 것 같았던 꿈이 산산조각이 나버렸습니다. 게다가 이런 모든 모습을 보고서도 하나님은 침묵하시는 것 같습니다. 이스라엘의 심정을, 시인의 심정을 헤아리기가 어렵습니다. 좌절, 낙심, 포기, 울분으로도 표현하기 힘든 어려운 감정이었을 것 같습니다. 상황은 처참합니다. 그러나 처참하게 무너져 쌓인 돌무더기를 치우고 땅속에서 희망의 힘이 솟아오릅니다. 신앙의 힘은 내 삶 위에 쌓여 나를 누르는 돌무더기를 뚫는 힘을 가졌습니다. 시인은 처참한 상황에 자신의 인생을 내버려 두지 않습니다. 여호와께 이 상황과 원수를 고발합니다. 시편 7편에서 말하듯 하나님은 의로우신 재판장이시고 매일 분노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시인은 주의 분노를 원수들, 불순종하는 이들에게 쏟기를 원하고 있습니다. 주님을 비방한 그들에게 7배나 갚아달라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강한 원수가 와서 횡포를 놓고 이스라엘을 치욕으로 더럽혔습니다. 이스라엘의 땅 위 건물은 돌무더기가 됐고 주의 종들은 새와 짐승의 먹이가 됐습니다. 희망도 힘도 하나도 없지만 이 상황을 바꿀 수 있는 것은 기도였습니다. 기도는 역전의 이름입니다. 힘이 없는 무력한 이들에게 강한 힘을 가지신 하나님이 함께 하십니다. 이사야 40장 29절에서 31절을 보면 피곤한 자에게 능력을 주신다, 무능한 자에게 힘을 더하신다 말씀하십니다. 소년이라도 피곤하고 곤비하며 장정이라도 넘어지고 쓰러지지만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새 힘을 얻어 날개치며 올라가는 독수리와 같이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다른 박질하여도 곤비하지 않고 걸어가도 피곤하지 않게 되는 것이죠. 실화를 바탕으로 한 영화 드리머가 있습니다. 한 경주마가 승리를 앞두고 다리가 부러졌죠. 수의사는 걸을 수도 없고 달릴 수도 없다고 하자 말의 주인은 안락사를 명령합니다. 그런데 조마사의 딸이 이를 완강히 거부하고 말을 감싸게 되죠. 걷지도 못하는 말을 달리게 하겠다는 어린 딸의 집념이 너무도 강했습니다. 결국 조마사는 해고를 당했고 말을 데려오는 조건으로 퇴직금도 포기합니다.
그때부터 어린 소녀는 말을 극진히 돌보고 아껴줍니다. 어느 날 말 앞에 앉은 소녀가 이렇게 말합니다. 넌 위대한 챔피언이야. 내가 달릴 땐 땅이 흔들리고 하늘이 활짝 열렸어. 내가 승리하는 자리에서 내 등에 꽃 담요를 올려줄게. 결국 그 경주말은 브리더스컵에 출전해 우승을 하게 됩니다. 지금도 브리더스컵은 경주마에게 가장 권위 있는 대회라고 합니다. 우리 인생 역시 그렇습니다. 다리가 부러져 걷지도 달리지도 못하는 상태일지 모르겠습니다. 누군가는 안락사를 시켜야 한다고 주장을 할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우리를 극진히 돌보고 계십니다. 결국 우리를 걷게 할 뿐 아니라 달리게 하실 것입니다. 그 일을 위해 날마다 우리를 응원하고 계시는 것이죠. 넌 위대한 챔피언이야. 너가 달릴 땐 땅이 흔들려 하늘이 활짝 열려. 너가 우승하는 그 자리에서 내가 너에게 꽃 목걸이를 걸어줄게. 시인의 회복 그리고 이스라엘의 회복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회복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회복은 가장 확실한 회복이고 가장 온전한 회복이죠. 하나님은 자신의 이름을 걸고서 우리를 회복하시는 것이고 그 영광의 크기만큼 우리를 회복하십니다. 그 길이 바로 기도에 있습니다. 상황이 나를 낙심하게 하고 희망이 없어 보인다 할지라도 우리에게 있는 역전의 이름, 유일한 희망인 기도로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그곳에 주님의 이름을 위한 영광을 위한 회복이 우리에게도 나타나게 될 것입니다. 오늘도 주님의 응원 소리를 들으며 기도로 살아가시고 하나님의 힘으로 승리를 맛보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